고맙습니다.
이게 6ppm짜리예요.
오, 6ppm.
6ppm짜리.
이제 뭐 지하철 이런 데 막 만지면 좀 그렇잖아요.
네.
자, 이거를 제가 또 설명드릴게요. 이걸 왜 제가 6ppm이라고 그러냐면, 제가 이걸 만듭니다. 만들면 저는 고전압에서 만들어요. 그러면요, 이게 측정을 해보면 10ppm에서 어떨 때는 12ppm도 나오고요. 10pm, 9. 몇, 다 9. 몇, 9ppm은 다 넘어요. 근데 그거를 제가 만들어서 다 넣어서, 이거는 한 번에 25ml, 25, 250ml니까. 그래서 1리터를 만듭니다. 그래서 섞어요. 섞어서 더 저는 그걸 다시 측정합니다. 그러면요, 대부분 8점 몇, 7점 몇으로 떨어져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6ppm으로 맞춰 놓은 것을 가지고 담아 드릴 거예요. 그 제가 용기값, 이거 전체가 1,000원짜리가 아니에요. 용기가 1,000원짜리고요. 요거는 10,000원짜리입니다.
뭐 주문해요?
<laughs> 저는, 이거 우리 이영근 박사님이 만들어주신 기계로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저도 나눔을 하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무료로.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재생되는 게 있어서
음.
치조골이 재생이 돼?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같이 하면은 더 좋지 않을까 해서 지금 하나 사가지고 <laughs> 실험해보려고.
그리고 그 뇌파 측정기는 얼마예요?
대단하네. 이게
<laughs> 싸죠?
뇌파시계 싸요, 그거. 예.
얼마나요?
뭐 한 20만 원이요.
아, 그래요? 아.
근데 그거 제가 이제
도방에 비치를 하나 해야겠네.
해봤는데, 그게 이제 솔직히 얘기해서 저번에 이제 갖고 와가지고 딱 했잖아요.
주말 봐, 주말 봐.
했는데, 이 수련하시는 분 중에서 좋은 사람은 몇 사람 없더라고요. 다 안 좋아요. 수련해도 안 좋은 거예요, 이게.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이제 여기 뭐 불면증, 뭐 우울증, 뭐 다 좌우불균형이에요. 좌우가 똑같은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딱 느낀 거는 뭐냐면 이게 뇌파를 갖다가 정상화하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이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죠. 네. 쉽지 않죠.
이게 오죽 어려우면 이게 의사들도 못하는 거, 아무도 못하는 거예요, 이거는. 지가 혼자서 하는 수밖에 없지.
네.
이게 되는 일이 아니구나, 이런 생각하는 거예요. 해도 제대로 해야 되는데 이게 어려워요.
제가 절에서 명상을 시작한 지가 99년도부터 했거든요.
네.
그 20몇 년 됐잖아요.
네.
그리고 한동안 계속 할 때는 진짜 한 달에 몇 번을 한 번 앉으면은 2시간씩 앉아서 오로지 일념으로 해요. 일념으로. 번뇌 잡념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걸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냐면, 이제 우리 운동선수들도 뭐, 정말, 소질 없는 사람은 아무리 시켜도 소용이 없잖아요. 이것도 소질이 있어야지.
재능이 있어요.
<laughs> 되는 게 아니라, 예.
예. 근데 이제 그 코치를 제대로 만나면 그 사람에게 맞는 특징을 살려서 공격수로 할 건지 수비수로 할 건지 링커로 할 건지 뭐로 할 건지 이렇게 키워주잖아요.
좀 어느 정도.
그랬듯이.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런 장담하면 안 되지만 적어도 도수련에 관련해서는 그 구체적인 방편이라든가 여러 가지 다양한 상태의 그런 것들을 최적화시키고 그거를 구현할 수 있는 방편들은 제가 거의 다 저는 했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거를 저는 이제 여기서 얘기를 하고 한 번씩 하는 거야.
어이구,
그거를
이게 제가 보니까 이게 박기찬 박사라는 분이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이제 50대에 이제 일본에 가가지고 이제, 승마하고 이렇게 배워가지고 지금 97세인데, 뭐 암기력이 거의 뭐 엄청나다. 치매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깨끗한 거거든요.
뭘 외웠는데요?
참선.
참선.
참선하고 이제 호흡법. 이 사람이 이제 그 뇌파 측정기를 사가지고 자기가 어떤 때 이제 하는지 연구를 가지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뭐 어떤 자세, 저희가 하는 거하고 비슷한 자세대로 이 자를 반가부장을 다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호흡은 가장 늦게 하고, 느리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해가지고 이제 하면, 그러면 제 생각에는 이제 되게, 만약 그게 꿈이잖아요.
음, 음. 느리게.
97세까지 기억력이 완전 정상인 사람은 거의 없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렇죠.
왜냐면 97세까지 살아있기도 힘든데.
그러니까 저를 계속 관찰해 보시라고요. 내가 120살이 돼도 이거 그러니까 그러려면 자기도 살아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아니, 저도 이렇게 보면 사람들이 꺾이는 지점이 몇 군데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 한 60대 한번 꺾이고 한 70, 80대 한번 꺾이거든요. 근데 이제 대개 보면 당뇨 있는 사람은 더 빨리 꺾이고, 그 다음에 뭐 스트레스 많이 받는 사람은 더 빨리 꺾이고, 그러다 뭐 중간에 암이나 뭐 중풍 오면 뭐 끝나는 거고, 이렇게 되는데, 근데 이제 지금 한 80이 제일 고비인데, 그때 치매 바퀴들이 다 오거든요. 거의 다 와요, 그냥.
음,
치매는 인지 기능이 떨어지는 거는 어쩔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옛날에 노화라 그랬는데, 근데 이걸 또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이제 우리가 이걸 해가지고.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다 희망을 걸고 있는. <laughs>
그러니까 오래 사는 건 좋은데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의 정신 상태를 가지고 70, 80, 90이 돼야 되는 거지.
그렇죠.
인지 상태도 흐리멍텅하고 사람도 잘 못 알아보면 오래 사는 거예요.
지금 좀 말을 조금 약간 정체인데 지금 이 상태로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상태보다 향상된 상태로, 지금 이 상태보다 좋아진 상태로 오래 건강하게 멀쩡하게.
건강하게 어려워. 그렇지. 그게 어렵다는, 그게 얼마나 어려우냐면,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정말 어려워요.
사과 드세요. <laughs> 네.
요즘에 스트레스 하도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다 불면증이거든요. 나이 먹은 사람들 다 물어보면 다 불면증.
그러면 저한테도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사실 솔직히 말해서 수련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주변 환경, 뭐 스트레스를 안 받아야 되고, 그리고 뭐냐면 먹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장이 좋아야 되거든요.
자, 유튜브를 보면요.
네.
생각이 모든 것을 다 이룬다는 그런 그 말들이 많아요.
그렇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사람들의 지식입니다.
네.
누가 책에 써놓은 걸 가지고 응용해서 또 쓰고, 응용해서 또 쓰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그 책을 가지고 읽어주면서 그 얘기를 합니다. 저는 그거를 실증하는 사람이에요. 그죠? 생각이 뭐를 하고 뭐를 하고 뭐를 한다는 거를 저는 지금 실증해 가고 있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이제 저희 이제 명상이라는 게 좋고 기술연이 좋은데 제가 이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거죠. 아무리 좋아도 이게 약간 좀 즐거움이나 기쁨이 있어야 지속 중독이 돼서 지속하잖아요. 그게 바로 mind orgasm이 생기면 이 사람이 목표를 그걸로 잡고 이제 계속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건강해지는 거예요. 왜냐면 대부분이 여기 왔다가도 다 때려치고 나가는 이유가 뭐냐면 왔는데 했는데 피곤하기만 한 거예요. 오히려 <laughs> 그럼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약간 지금 우리 김지현 선생님 같은 경우도 이제 좀 이렇게 즐기시거든요, 그걸. 그러니까 이제 오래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약간의 이제 그 목표를 잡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보니까 이 도방에 온 사람들 중에서 우리 이제 총무도 그렇고 옛날에 있던 총무, 그 다음에 이제 정문호 교수, 그 사람들도 한 3, 4년씩은 3년, 4년씩은 아무 느낌 없이 그냥 왔다 갔다 했어요.
네. 네. 그렇지.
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내가 확신이 있어야 돼. 내가 믿음이 있어야 돼. 그러면 할 수 있는데 그냥 겉으로 그냥 박사님이 뭐라 그러니까 듣고 그 지식만 넣으면서 나는 아무 느낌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하다가 한계에 부딪히니까 그냥 가버리는 거야. 나한테 다 질문하라니까?
아, 저도 그래서 이제 여기 뭐 뇌파 측정기나 아니면 BDNF 측정을 해가지고 이게 다 낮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오늘 좋아지는 그래프를 그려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아, 좋아졌다 이렇게 하면은 예, 그러니까 아, 내가 좋아지고 있구나.
그렇지. 좋아지는 거를 이제 뭐 3개월 되면 한 번씩 측정을 해서 아 이게 좀 좋아졌다, 이렇게 하면 이제 확신을 줄 수 있죠.
아니면 뭐 functional MRI 찍으면 이제 대충 이제 뇌가 이게 그 수련 많이 한 사람들은 전전두엽이 활성화돼 있거든요. 이런 걸 뭐 본다든지.
저는요, 이 뇌를 전체를요, 따로따로 내 의식하고 연결시켜가지고요, 따로따로 저는, 소통을 해요.
그러니까 그게 제 생각에도.